박철수, 뭐 오늘 뭐 우리 아웅간 조웅간 다 하시는데 박철수 회장님, 부회장님, 정태근 또 우리 총문 또 <laughs> 낭독하시네. 또 우리 지부장님하고 뭐 많은 분들 함께 정태수 우리 저 진행도 하시고 고맙습니다. 지부장님, 예, 오늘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자, 오늘 우리 시민 여러분들 많이 오셨는데 오늘 많이 좀 사주이소. 우리 느티나무 봉사단 또 오셨네. 물건 많이 사요. <laughs> 제수용품. 예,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대박 나시죠.
예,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 큰일 하실 우리 그 남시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병신년 새해를 맞아 예, 입점농가 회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금요 직거래 장터를 찾아주시는 고객 여러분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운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직거래 장터 개장을 맞아 장터의 번성과 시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잔은 3잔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터 활성화에 애써주셨고 4년 동안 장터를 이끌어주신 임덕수 고문님께서 먼저 잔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태근 회장님. 자, 축은 정태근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유세차 병신년 2월 임오 4, 5월 정사 자치회장 최숙희 감소고우 우리 고장 금요 직거래 장터는 어느 재래시장 못지않게 수요 공급자 모두가 안심하고 살 수 있어 나날이 번창해 가는 것은 우리 고장에서 생산되는 신뢰하는 우리 농산물의 결과라고 생각하며, 이러한 차제의 금년 병신년 붉은 원숭이에 의해 첫 개장 행사를 함에 있어 우리 금요 직거래 장터를 더욱 번창할 수 있게 영민한 원숭이의 기를 받아 발전을 가속화해 주기를 기도드립니다. 존령께서 굽이 살피시어 우리 금요 직거래 장터 개장을 맞이하여 감히 복원하오며 주화포로 우신상향하옵니다. 병신년 5월 금요 직거래 장터 회원 일동.
두 번째 자는 최숙희 자치운영위원장님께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자 회장님 나셔서 아마 잘 될 걸 믿습니다. 우리 소비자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에는 이영순 부회장님 장을 드리겠습니다. 왜 여부회장님을 모시노 하면은 여기에 고객들이 대다수가 사모님들 오시기 때문에 그래 여부회장님 모십니다. 많이 여기 주세요. 예, 우리 또 시장님 모셨으니까 뭐 전화 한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신에 한번 하시네. 자, 자, 고신에.
예, 그 이규 우리 지부장님 모셨습니다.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한번 예, 짠 올리겠습니다. 사실상 우리 지부장님이 오셔야 걱정하는 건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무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 우리 저기 생산자나 소비자들, 저기 소비자들 와서 전하면은 금년도에 싼 물건, 좋은 물건 많이 삽니다. 그러니까 생산자나 소비자들 이 오셔가지고 전하고 싶은 분도 오세요. 오셔가지고 전 한번 하고 하면은 금년도 좋은 물건 구합니다. 예. 예. 자, 우리 구일팜 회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잘 한번 가겠습니다.
돈 제가 대신 놓을게요.
드라마 1년 전에.
내가 대신 돈 넣을게 하이소.
네 번
예, 고맙습니다. 원래 소비자를 대표해서 여행에서 나오셔가지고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잘 되겠고 좋은 물건 많이 사시라고 믿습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또 저기 소비자들이나 생산자들 전하실 분 있으면 나와서 결정해 주세요.
주변 손님만
아, 예.
이리 오시소. 시장님이 여기 계신데 오늘 기원제에 절을 하면 가문의 영광입니다. 어떻게 시장님만 절대도 이렇게 하겠습니까? 많이들 오시소.
예, 고맙습니다. 또 느티나무 봉사단에서 와서 이래 해주시니까 오늘 대박 나겠습니다. 예. 예. 또, 자, 다음 하실 분 안 계십니까? 예, 예. 자, 그럼 우리 저기, 자, 운영위원들 여기 와가지고 마지막으로 와.
와요, 그러면.
예.
천천히 되는데. 와요, 안 하려고. 이사는 요 선산에
자, 이혜영 소장님. 이혜영 소장님. 이혜영 소장님.
아이, 나 여기.